신기한 착시. 여기 코끼리가 있어요. 어딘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다리를 잘 보세요. 응? 다리가 3개인가? 4개인가? 5개? 오. 이 그림은 어떤가요? 움직이는 것 같나요? 아니에요. 움직이는 그림은 없어요. 움직이지 않는 그림을 움직이는 것처럼 착각한 거예요. 착시는 눈이 본 것을 착각하는 거예요. 동그란 모양 안에 작은 동그라미. 반듯한가요? 반듯하지 않은가요? 직선들은 반듯한가요? 아니면 기울었나요? 동그라미도 직선도 모두 모두 반듯해요. 이 작은 동그라미 어느 것이 더 커 보이나요? 사실은 크기가 같은데 말이에요. 원래는 이렇게, 그렇죠? 직선과 동그라미. 검은 점이 반짝반짝, 하얀 점이 반짝반짝. 진짜 점일까요? 아니, 점은 없어요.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거예요. 잔일까요? 사람 옆모습일까요? 잔도 맞고 사람 옆모습도 맞아요. 고양이 두 마리가 있어요. 어떤 고양이가 큰가요? 고양이 두 마리의 크기는 똑같아요. 근데 달라 보이네요. 똑같은데. 동그란 모양일까요? 소용돌이 모양일까요? 손가락으로 따라가 보세요. 소용돌이 모양처럼 보이는데 손가락으로 따라가 보면 동그라미래요. 표시된 바닥의 색깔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시 한번 잘 보세요. 같을까요? 다를까요? 표시된 바닥의 색깔은 같아요. 주변색 때문에 달라 보인 거예요. 그러게요. 다 똑같은 색깔이다. 빙글빙글 뱅글뱅글 어릉어릉 울렁울렁. 그림이 정말 움직일까요?
복숭아, 완두콩, 호박, 마늘. 채소와 과일을 모아 그린 그림이에요. 아니라고요? 사람처럼 보인다고요? 착시 때문이에요. 착시를 이용해서 재미있는 사진을 찍어보아요.